안녕 여러분, 희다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썸네일 보고 이제 영상 클릭해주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제가 결혼을 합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꼭 유튜브 영상으로 꼭 이렇게 알려드리고 싶었는데요. 저를 옛날부터 보신 분들도 계실 테니까 이제 유튜브로 좀 정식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지금 화장을 안 한 상태여서 완전 초쌩얼이에요. 심지어 지금 여기 어둠 나가지고 약간 창피한 얼굴인데 화장을 하면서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거 세잔느 거 메이크업 베이스 발라줄게요. 인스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결혼 준비를 야금야금 그래도 해오고 있었어요. 저는 이제 결혼식을 십일월에 하기로 했고 저랑 무려 구 년 정도 만난 남자친구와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또 이사를 하면서 같이 살고 있고 쿠션은 요거 좀 신기하게 생겨가지고 요거 발라보려고 하거든요. 이게 살사랑에서 나온 파운데이션 세럼 블렌더라는 제품이고 그 안에 세럼이랑 파운데이션이랑 컨실러가 육 대 삼 대 일의 비율로 들어가 있다 합니다. 제가 아까 쓴 메이크업 베이스 같은 거 덜어가지고 또 조색해서 만들 수 있고 여기 뒷부분에 버튼이 있어서 이렇게 누르면 나오나 봐요. 오, 이렇게 나왔는데 이런 색깔. 이게 이십 호예요. 저는 조금 더 밝게 하고 싶어가지고 이거 입 큰 거 같이 섞어가지고 발라줄게요. 사실 유튜브에서 이런 개인적인 얘기를 하는 게 저는 항상 좀 조심스럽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얘기를 좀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항상 고민이 됐는데 이제 결혼 준비도 정식으로 하는 만큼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드레스 투어를 갑니다. 그래서 다이어트를 또 빡세게 하고 있고요. <laughs> 저희가 좀 오래 만난, 대학교 때부터 오래 만난 씨씨 커플인데
중간에 헤어졌다가 다시 만나거나 이제 또 싸우기도 하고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았는데.
그리고 남자친구가 저랑 결혼을 한 이, 삼 년 전부터 하자고 했었는데 그때는 제가 좀 준비가 제대로 되지 않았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런 준비라는 게 조금 거창할 수도 있었겠지만 제가 그때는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심적으로 조금 불안한 상태였기 때문에 당장은 조금 더 나를 기다려줄 수 없겠니? 해가지고 남자친구가 저를 기다려줬습니다. 지금도 사실 준비가 막 완벽하게 됐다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때보다 이제 결혼에 좀 더 확신이 생겼다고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이렇게 결혼을 결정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파운데이션 깔아줬는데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 제 피부에 엄청 건조하지도 않고 되게 피부가 예쁘게 올라옵니다. 어느 정도 촉촉한 속건조 잘 봐줄 수 있는 파데 좋아하는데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저희가 진짜 오래 사귀었잖아요. 그래서 진짜 이미 가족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서로의 성향이나 습관 이런 거뿐만 아니라 연애할 때 막 서로 조율하고 맞추고 그런 과정을 이미 다 뛰어넘고 초월해가지고 제가 원래 멘탈이 되게 약했었는데 이 친구 덕분에 멘탈도 되게 강해지고 저 스스로도 좀 독립적이고 약간 좀 멘탈이 세진 것도 남자친구를 통해서 조금 좋은 영향을 받아가지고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원래는 좀 의존적인 성향도 강했고 되게 불안함도 큰 사람이었는데 지금 남자친구랑 연애를 하는 과정에서 정말 좀 인간적으로 제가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멘탈도 굉장히 세졌고 서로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정신적 지주가 서로 되어주다 보니까 어, 진짜 한 팀 마냥, 저희 아빠가 항상 한 팀이라고 이렇게 강조를 하는데 저희는 진짜 이제 멘탈적으로 한 팀이 된 지 꽤 돼가지고 저희는 진짜 정신적으로 한 팀이 제대로 된 것 같아요. 저는 연애할 때도 저랑 성향이 가장 잘 맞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성향이 진짜 잘 맞고 둘이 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진짜 재밌어요. 초반에는 저희도 진짜 많이 싸우기도 하고 막 양보할 수 없는 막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도 많았는데 이제는 그 경지를 이미 뛰어넘은 것 같은 느낌? 저는 어렸을 때부터 꼭 연애에서 자만추 해가지고 결혼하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이 관계가 조금 더 소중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같이 사귀어온 시간이 많이 지나면서 사랑과 애정과 또 많은 이런 추억들이 누적이 되다 보니까 계속 같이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약간 부끄럽지만 제가 또 K 장녀다 보니까 표현하는 거에 되게 좀 익숙하지 않아요. 근데 남자친구는 저한테 표현을 <laughs> 엄청 많이 해주기도 하고 요즘 루미르 팔레트 엄청 많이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이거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제가 좋아하는 팔레트 중 하나거든요. 결혼을 아직 생각이 없으신 분들도 계실 수 있잖아요. 그래도 제 구독자분들은 저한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저를 구독을 해주셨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결혼 준비하는 과정을 보여드려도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결혼 영상도 하나씩 풀어볼 예정입니다. 결혼식도 사실 걱정되거든요. 제가 걱정되는 거는 드레스가 너무 길기 때문에 제가 키가 작잖아요. 그래서 구두 신고 넘어질까 봐 이것만 걱정되고 사실 나머지는 그렇게 막 엄청 신경을 쓰는 것 같진 않은데 오히려 제 남자친구가 결혼 로망이 더 있어가지고 저한테 어울리는 드레스, 헤어, 무슨 뭐 메이크업까지 다 이제 꼼꼼하게 봐주기 때문에 결혼 준비하는데 좀 재밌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토니모리에서 아이라이너가 새로 나왔는데 이렇게 팟 타입으로 된 아이라이너예요. 이게 또 다이소에서 이번에 콜라보한 제품이어가지고 엄청나게 또 저렴하게 나왔는데 이거로 아이라이너 그려줄게요. 결혼을 준비하면서 느꼈던 게 웬만한 사랑과 책임감 없이는 정말 결혼 준비 어렵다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희는 다행히 의견이 잘 맞아가지고 결혼 준비하는데도 순탄했지만 진짜 결정의 연속이고 하나하나 이 사람이다 확신이 들었을 때 결혼하는 거 아니면 힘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이번에 컬러그램에서 새로 나온 블러셔 발라줄게요. 그리고 제 남자친구가 제 유튜브에 관심이 굉장히 많고 같이 좀 모니터링도 자주 해가지고 유튜브 일하는 거를 진심으로 같이 콘텐츠도 고민을 해주고 조언도 많이 해줘가지고 멘탈 케어까지 잘 해주곤 합니다. 공대인데 좀 예체능스러운 그런 면모도 있거든요. 그래서 피아노 치고 감성적인 면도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저번에 집에서 러브버그 나온 거예요. 하, 그래가지고 진짜 러브버그는 어디에서 붙어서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오늘은 바닐라코 틴트 발라줄게요. 이거는 이 호이고 오늘 약간 핑크핑크한 느낌으로.
어, 너무 예뻐. 이거 하나만 발라도 진짜 예쁜데요? 요즘 제가 딱 좋아하는 미지근하면서 약간 핀터 느낌 나는 그런 핑크입니다. 이번에 누즈에서 립글로즈가 나왔는데 이거를 안쪽에 살짝 발라보고 싶습니다. 컬러는 이렇게 엄청 여리여리한 느낌? 여러분, 저는 이렇게 머리 고데기도 조금 해주고 이렇게 블라우스까지 입어주고 왔습니다. 오늘은 뭔가 쿨 톤 느낌 나게 메이크업 해가지고 하늘 색깔 블라우스 입어줬어요. 저 머리 엄청 많이 길었죠? 고데기 하는데 되게 오래 걸렸어요. 그럼 오늘 영상도 저랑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